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사 편입니다. 시편 십사 편. 한 절씩 함께 교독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내 백성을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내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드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다같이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 어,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 어, 무신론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시편 십사 편은요, 음, 시편 오십삼 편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여호와 대신 야훼라고 어, 하나님의 호칭만 바꿨고요. 똑같고요. 또 놀라운 것은 아, 로마서 삼 장에 삼 장 일 절부터 쭉 이어서 바울이 아, 인간에 대한 이야기, 죄 가득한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는 첫 어, 말미를 첫, 어, 말미가 첫 시작을 요 시편 십사 편을 인용해서 쓰면서 의인은 없, 하나도 없다 이렇게 이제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십삼, 십사 편에서 우리가 어, 주목하여 보아야 될 사실은 어리석은 자라는 단어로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은 자는요, 음, 머리가 둔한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또는 배운 게 없어서 무식한 사람을 뜻하는 단어가 아니고요. 나발이라는 단어인데요. 나발 그러면 많이 어디서 들어봤잖아요. 누구예요? 다윗과 다윗의 식솔들이 그 나발의, 나발의 그 모든 양이 삼천 개고 삼천 마리고 뭐 이렇게 굉장히 그 부유한 목축업자였는데 그걸 돌봐주잖아요. 그리고 어느 날 그 양식을 구하러 그 부하를 보냈는데 완전히 무시당하고 한, 하나도 못 얻고 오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화가 나갖고 어, 다 죽이러 갈 때 그때 그 아내가 와서 음식 딱 준비한 다음에 어, 죽이지 말아달라고, 우리가 이미 어, 당신을 주인으로 섬길 마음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대접했다고, 대접하러 왔다고. 그래서 이제 모면하고 나발은 그 소식을 듣고 놀래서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 아내가 다윗에게 하는 말이, 내 남편은 나발이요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래서 나발이란 단어가 어리석다, 어리석은 자다 이런 뜻이에요. 바로 그 단어가 이 어리석은 자, 이 나발이 바로 십사 장 십사 편 일, 일 절에 나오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어, 성경 해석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걸 찾아보니까요, 이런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요, 분명히 앞에 있는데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바로 눈앞에 어, 물잔이 있는데 없어 없어 없어. 그리고 애써 못 본 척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삶에 자기의 허물이 있는데 아, 나 괜찮아 괜찮아, 뭐 이까짓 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애써 부인하고 없는 척하는 거. 근데 가장 어리석은 문제는 뭐냐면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존재하는 것, 깨달아야 할 것들을 깨달지 못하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 안 합니다. 없는데 뭐, 뭐 있다 없다 얘기합니까? 그 속에 조금이라도 뭔가 남아있어서 그거 부인하고 싶어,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지우고 싶은 거예요. 아, 없어 없어 없어. 그 말은 뭐냐면 아, 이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는 뭔가가 이 속에 있거든요. 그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찝찝하거든요. 왜? 나를 다스릴 창조주라는 것도 싫고 내가 몰래 행하는 걸 다 보고 계신다는 그런 사실도 싫고 뭐 나를 심판하고 이런 것도 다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다. 애써 부인하는 거예요. 애써 부인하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십구 절부터 한번 요거는 좀 길어서 찾아보도록 해요. 로마서 일 장 한번 찾아보세요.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신약성경 이백사십 쪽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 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아, 이거 하나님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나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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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냐? 누가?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이 자연, 이 지구, 이 우주를 만드실 때 거기에 당신을 표현해 놓으시고 보여놓으신 거예요.
우리는요, 알게 모르게 신의 존재, 그런데 그 신이 하나님이 아니고 엉뚱한 신으로 착각하거나 또는 부인하는 마음을 갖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보세요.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이게 어리석은 자의 모습인데, 하나님을 알되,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모를 수 없다. 핑계할 수, 난 모른다라고 핑계할 수 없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란 존재를 알 수밖에 없다. 하나님 만드신 세계 속에 산다면. 그런데 하나님을 알면서도 영화롭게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이 말은요, 예수 믿는데도 이런 뜻이 아니에요. 모든 인류에게 한 말이에요. 너희들 다 하나님을 알아. 모르지 않아. 그런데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안 하고 하나님 감사하지도 안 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져서 미련한 데 마음, 미련한 데 마음. 이 미련함이 바로 어리석음의 모습입니다. 이십이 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자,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요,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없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없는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첫 번째는 부패하고 두 번째는 행실이 가증해요. 그래서 선을 행할 수가 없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는 이유는 어리석은 자는 두 가지를 막을 길이 없는 겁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썩어가는 것. 제가 아까 청년들 얘기를 좀 드렸는데요. 청년들이 들으면 좀 억울할 수 있어요. 근데 인생을 이렇게 오래 살다 보고 산전수전 다 겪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고칠 수 있을 것 같은 것들이 헛되다는 것을 나이가 먹으면 깨달아요. 아, 이게 내가 와, 나의 발목을 붙잡는 게 바로 이 하찮은 거였는데 이게 내 인생의 발목을 잡는 걸 나중에 깨달아요. 저 같은 경우도 아주 제가 하찮게 여기고 모든 사람도 아이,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중요한 거는 뭐 죄 펑펑 짓는 건데 임 전사님 괜찮아. 그랬던 게 돌아보면 내 인생에 발목을 잡더라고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마음먹으면 할 수 있어. 가능성의 세대를 살고 있죠. 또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삶을 누릴 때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왜 하나님은 이런, 이런 아픔을 내게 주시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설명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도대체 왜 계신지, 왜 뭐하러 우리를 이렇게 고통 가운데 빠뜨리지, 막 원망도 되고 하는 그런 시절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문제는 그런 아픔들을 당할 때마다 인간은 어떤 길로 가냐면 악한 길로 가는 거예요. 패역한 길로 가는 거예요. 부패라는 것은 썩어져 가면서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가치 속에서, 세상의 논리 속에서, 야, 악하게 사는 사람들, 저렇게 적당히 사는 사람들이 잘 사는 거구나. 저들이 행복하게 사네. 나도 그냥 저렇게 그냥 살지 하고 무너져 갑니다. 세상의 썩어짐을 닮아가고 무너져 갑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견딜 수 있으려면요, 믿음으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요. 예수 믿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 살기 위해서 믿는 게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나의 삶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늘 찾아가려고 애쓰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걸 믿다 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가증스럽다. 가증. 이게 이제 일반 용어에서는 별로 안 씁니다. 우리 성경에만 주로 나오는 건데요. 가증이라는 말은 더할 가자에다가 미워할 증. 그러니까 미워할 일만 계속 쌓여간다는 거예요. 가증스럽단 말은 아이고 못된 짓만 골라하네, 미운 짓만 골라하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것만 골라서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뒤에 이 절 삼 절 이하에서 나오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썩어져 가기 때문에요, 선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증스럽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할 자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시죠. 지각이 있어는 깨달아, 깨달아서, 깨달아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아, 인생 헛되구나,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 없구나, 하나님을 붙드는 것밖에 없구나라고 깨달아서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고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셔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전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을 찾아 나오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이 안 계시면 여기 아무리 여기가 화려하고 예? 그문으로 깔린 길이어도 올 이유가 없어요. 여기 뭐 뭐하러 옵니까? 하나님 만나러 오는 거잖아요. 주의 전에 하나님 계시니까 하나님 만나러 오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 믿습니까? 제가 학생들한테 늘 물어요. 여러분, 왜 예수 믿어? 하나님 필요해서 믿는 거야. 예수님 필요해서 믿는 거야. 그냥 교양이 아니고 그냥 적당히 수련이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 왜 필요한데? 너의 삶에 소원이 있으면 그 소원 내가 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 필요한 거고, 내가 실수를 하거나 내가 내, 내 스스로 나를 못 지킬 때, 그래서 내가 아우 나 또 죄졌네 그럴 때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야. 우리가 믿는 이유는 하나님을 구하고 바라고 의지하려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는 믿음이 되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기도 응답받는 것도 믿음이긴 하지만 기도 응답받는 그 앞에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찾는 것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찾는 자를 찾고 계셔요. 얼마나 애타게 지금 보세요. 여기 인생을 굽어 살피사, 이렇게 뭐냐면 이 단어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내밀어서 이렇게 굽어 내려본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애절함을 표현한 표현구입니다. 오늘도 애절하게 간절하게, 아니 사탄이 욥을 우습게 여기고 조롱할 때의 그 하나님 마음처럼 오늘도 의인을 찾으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봅니다. 삼 절, 어리석은 자는요 치우칩니다. 치우쳐. 왜? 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의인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달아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 어리석은 자들은 어떤 일을 하냐면 떡 먹듯이 백성을 먹으며 여호와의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계명의 가장 큰 계명이죠. 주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야고보서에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그건 거짓말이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를 알 수 없잖아요. 뭘로? 헌금 많이 드리면 사랑하는 건가요? 그것도 뭐 조금 표현은 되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는요, 여러분의 옆집 사람, 그 사람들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를 보면 그게 하나님 대하는 거예요.
내 가족, 내 형제 사랑하지 못하고 있으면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간단하고 얼마나 쉽습니까? 왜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있나? 아닌가? 그렇게 헷갈려 하세요. 지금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 사랑 안 하면 하나님 사랑 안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나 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습니다. 그냥 밥 먹듯이 그들의 주식이잖아요. 떡. 밥 먹듯이 밥 먹듯이 이웃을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집어삼키는 겁니다. 이게 어리석은 자의 행함입니다. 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사람의 눈에서, 이웃들의 눈에서 눈물이 나게 만들고 가슴 아프게 만들어요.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이게 어리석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애써 부인하고 모른 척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 속에서 두려워합니다. 오 절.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은요, 모든 인간 속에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을 심으셨습니다. 그들은 애써 부인하지만 심판이 그들 앞에 있음을 어렴풋이 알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은 세상에서 잘 되고 가난한 자, 연약한 자를 무시하고 그들을 꺾고, 육 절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가난한 자가 소박하게 살고 싶어하고 착하게 겸허하게 살고 싶은 것을 우습게 만들어요. 부끄럽게 만들어요. 아이고, 너 예수 믿으면서 산다며. 그래, 그래서 행복하니? 잘 됐니? 나처럼 살 수 있니? 라고 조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에서 행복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돈이 내 주머니에 많이 들어가서 행복해지는 것도 부인할 수 없지만, 그러나 그럴 때마다도 하나님, 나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라고 애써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들이 애써 하나님을 부인한 것처럼 우리는 애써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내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가 사랑해라는 말 한마디에 흐뭇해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 때문에 내가 행복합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피난처라고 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무신론자들 앞에서 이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하나님이 없다 하지만 이미 네 속에 하나님을 아는 것이 있으며 그 부패한 길과 그 가증한 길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기를 바라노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웃을 눈물나게 했던 지난 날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을 불러보게나. 너의 두려움을 해결해 주실 하나님, 네가 그렇게 자랑스러워했고 무시했던 가난한 자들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그리고 영원한 영광과 그 기쁨에 들어갈 것들을 기억하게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요. 예전에는 속상하고 답답하고 화도 나고 왜 하나님 없다고 저러는지 이해가 안 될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에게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신을 의지하거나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이 나의 살 길임을 알게 하옵소서. 인생은 부패해지고 시간이 질수록 썩어 문드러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더하는 것은 미움뿐이요 어리석음뿐임을 알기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찾아 그 이름을 부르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피난처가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영원한 기쁨 안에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도 또한 그와 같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는 인생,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시다. 오늘도 자기를 찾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하고 외치고 하나님 하고 바라보는 이 복된 아침, 이 복된 하루 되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예수님, 나의 소망, 나의 자랑의 이름, 나의 생명, 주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슬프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가슴 아프게 만들고 눈물 나게 만들지만 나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시는 주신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시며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나의 피할 바이시며 산성이시며 나의 영원한 노래이시며 나의 소망이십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나갑니다. 주여.